지금의 보람이가 저때 보람이한테 해주고 싶은 말 있어요?
너무 조급해하지 말라고 그냥.
잠시만요.
네.
저 한마디 하시죠.
<laughs> 짜증나. 야, 비바 비디오 진짜 지워라. <laughs> 진짜 야, 진짜 킹받는다.
<laughs>
야, 진짜.
아, 비바, 비바 비디오 지워라.
딴 걸로 안 되냐? 없는 거 많은데. 너무 몰랐던 거지.
아, 알겠습니다.
진짜 감성 그냥 파사삭이네 그냥.
<laughs>
아무튼 열심히 살았네.
아, 진짜 너무 감회가 새롭네요.
<laughs> 네, 그쵸.
예.
근데 이런 게 창피할 수 있지만 저희한테는 재산이잖아요.
그쵸.
그리고 이게 나중에 더 나이 들어서 봤을 때 20대를 어떻게 보냈는지 볼 수 있는 유일한 기록 같은 거니까 저는 좀 소중해요, 저한테는 진짜.
음. 음.
그래서 절대 창피해도 비공개를 한 한이 있어도 삭제는 하지 않는다.
음.